수락하신 세상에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깻잎. <laughs> 툭 주고 가시네.
집에 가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이거 맛있어.
비훈이 이런 맛이었나? 비훈이 이런 맛이었나?
이름이 뭐라고? 기훈? 기훈? 어, 사람 이름 같아, 기훈. 내 친구 중에 김기훈 있는데. 훈? 기훈? 어, 진짜 사람 이름 같아. <laughs> 면 이름이 무슨 기훈이. 어? 기훈. 그래서 이거 면.
어.
약간 지금 이거 약간 한 애기들이 먹어도 될 것 같아.
애기들 좋아하지.
<laughs> 순수 약간 때묻지 않은 면 맛이야.
알, 알.
아.
하고 그 생강 절인 거 알지? 그걸 옆에다 같이. 근데 지금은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이것만 넣는.
선생님, 저 햇빛 좀 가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? <laughs> 그럼 거기서 5초만 서, 아니 한 5분만 서게 해주세요.
양념을
이제 막 눈에 막 아지랑이가 피네. 나 선글라스 끼고 먹을까? 어, 괜찮은데 좀?
걸어보아요.
냉면만 다 나갔대냐. 어저께 우랑가 물냉면 먹으려고 그랬는데.
잘 먹겠습니다.
그러니까 많이 먹지도 않아.
아, 킹받네.
식사야, 식사.
컨셉이
식사 브이로그.
야, 먹방이 꼭 많이 먹어야 한다는 걸 지워.
맛있게는 안 먹어. 그냥 오물오물 씹던 그게 끝이야. 레퍼토리 하나 있는데. 그냥 막 이렇게 볼을 열심히 움직여. 그리고 후식 먹고 후식 보여주고.
내 말이.
그리고 그 자리에서 가지고, 왜냐면 그 집 누나 맨날 앉는 자리가 똑같고 잠옷도 똑같고 다음날 먹은 건데 바로 막 10분 후에 먹는 거 마냥 이렇게 몇 개 가지고 2차 간식, 3차 간식 이렇게 보여줘.
각자 보면 메뉴만 조금 바뀐 거지 다 똑같아.
아, 진짜 웃기네. 그럼 어떡해. 내 생활이 그렇게 똑같은데.
익어서. 챔피언.
야!
야! 빵 들어있어 놀아야지. 빵 하나 딱 먹으면서
응.
내려서
졸릴 이유가 없어.
돌릴 수.
음.
초밥이랑 쌀국수. 계란 다 됐다. 계란 다 됐다.
갈비 하나 김치.
맛있어, 맛있어. So good. 잘 먹겠습니다. 고기 리필이다.
이소영 고기 두 번 먹고요.
<laughs> 수박 있고요.
케이크 있고요.
케이크,
걱정 마, 다 뜯길 거야.
떡 있고요.
수박. 저 참고로 떡은 안 먹습니다.
오, 잘 먹겠습니다. 맛있겠다. 오.
아무리 생각해도 나는 이 맛이 스시집과 비교해서 어떠신가요?
완전 맛있어.
횟집 가서 이만큼 못 먹어. 여긴 150불어치입니다. 여긴 150불어치입니다.
두 개. 진짜.
회가 아니라 스테이크야.
두 종류를 잘라 훈제로도 할 수 있어. 후치야 어떻게 하나 생겼어.
아니야.
아까 배고파서 빵 먹고 뭐 먹었더니
그들로 와요.
수지가 맛있게 먹어서 좋으네.
저 소스.
다시 봐봐.
밥 좀 먹자. 야채는 다 먹었고.